자, 그 다음에 이제 비용 부분인데요. 비용은 음, 조건에 따라서 굉장히 다릅니다. 그래서 일일이 설명드리기보다는 한번 쭉 보시고 여러분들이 맞는 조건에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 인텐시브는 좀 더 비용이 높고 토익 아이엘츠는 이에스엘보다 비용이 좀 더 높습니다. 그래서 참고로 토익은 토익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별도로 있습니다. 그분들이 이에스엘 일 대일을 따로 가르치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수준이 좀 더 높은 거죠. 그 다음에 기숙사 비용은 조건별로 다르고 타입 A가 좀 오래된 건물이라 좀 더 싸죠. 그 다음에 똑같이 조건은 같습니다. 온수도 나오고 냉장고 다 있고 티비 에어컨 같이 있습니다. 다만 인터넷도 돼 있습니다. 무선 얘기인데 한국처럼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. 좀 끊길 수도 있고 속도도 느리고 이런 점들 감안하시고 오시면 충분히 생활하는데 만족하실 겁니다. 자, 전체적인 비용입니다. 아, 뭐 조건별로 기숙사와 학비를 통합해 놓은 겁니다. 그래서 한번 보시고요. 홈페이지나 세계유학 닷컴에 오시면 또 비용 계산 프로그램도 자체적으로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자, 기타 비용인데요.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일부 어학원들은 이걸 포함해서 일부를 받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, 음, 보시면 출국 전, 출국 후 나눠놨잖아요. 그러니까 에스에스피 뭐 이런 부분들은 누구나 다 해야 되, 내야 되는 부분이고, 외국인 등록증은 이 개월 이상 머무시는 분들만 가능하고, 특히 이제 여기서 좀 설명을 드릴 분들, 저희뿐만 아니라 필리핀에 오실 때 꼭 감안하고 오실 부분이 뭐냐면 전기세 부분입니다. 전기세가 일본, 어, 필리핀이 아시아에서 제일 비쌉니다. 그중에 일로일로가 제일 비싸고요. 그래서 개인당 저희는 음, 오백 페소 기본료가 붙고 그 외에 미터 요금을 추가합니다. 즉 미터 요금은 방마다 미터가 붙어 있고 학생 수만큼 쓴 만큼 n분의 일을 해서 붙여놓습니다. 그래서 통상 일 개월 기준으로 보면 천오백에서 이천 페소, 심하게 쓰신 분들, 심하게 쓰신 분들의 의미는 수업 안 들어오고 방에 계속 계신 분들이죠. 삼천 페소, 한 십만 원 가까이 나오신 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 사전에 충분히 공-, 저, 인지하시고 오셔서, 어, 효율적으로 대처하시면 비용을 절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상 대략적으로 저희 씨엔씨에 대해서 특히 뭐 토익이나, 어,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, 한마디로 말하면 토익에 관해서는 저희가 넘버원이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. 이외에 좀 더 자세한 부분들, 또 자세한 상황을 듣고 싶으시면, 어, 세계유학 닷컴으로 문의를 하시거나 저희 홈페이지를 방문하셔도 됩니다. 감사합니다.